철인 3종 경기를 나가고 싶어서, 도전하고 싶어서 오늘 하루 한 거 보니까 6월 초 대회 나가시죠? 네? <laughs> 예? 지금 4월인데 6월 초요?
와! 랭킹 포인트.
이제 두 분은 구면이시니까
네.
네.
민호님이 한번 소개해 주시죠, 코치님.
수영, 사이클, 러닝까지 코치를 해주시고 계신 박규남 대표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올해 사실은 철인 3종 경기를 나가고 싶어서, 도전하고 싶어서 배우고 있는 단계고요. 대표님이 오늘 하루 한 거 보니까 6월 초 대회 나가시죠? 네? <laughs> 예? 지금 4월인데 6월 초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셔서 충주 철인 3종 경기를 우선 나가게 됐고요.
네.
그래서 지금 짬짬이 준비를 하고 있고 가능하겠죠?
최민호니까 가능해요.
<laughs> 아, 이런 나를 자극시키는 말.
최민호니까 가능합니다. 김동현 씨도 충분히 그렇게 하고 2개월 정도 준비하고 시합을 나가셨으니까 최민호니까 가능해요.
이런 나를 자극시키는 말.
<laughs> 최민호니까 가능합니다.
제가 사실 처음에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수영을 일단 안 배웠고 물은 이 공포감이 되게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4번 정도 그 레슨을 받았는데 자신감이 좀 붙었습니다. 저를 바꿔주셔서 진짜.
처음에 그 민호님의 수영 모습은 저희가 본 게 없어요.
네.
네.
영상도 없는데 유일한 증인.
제가 좀 드릴까요? <laughs> 개판인 거예요. 개판. 난장판인 거예요. 그냥 누구한테 배웠는지 수영을. <laughs> 개판이었어, 개판.
그쵸.
아, 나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걸 또 버티더라고요. 그 안 좋은 폼으로. 그래서 생각을 했죠. 6월달 시합은 좀 평지거든요. 충주 시합은 초보자들이 조금 나가도 괜찮은 대회. 아, 요거 그래서 나갈 수 있겠다. 끈기가 그때 처음 봤어요. 한 2달 정도면은 개가천선 시켜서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딱 들었어요.
네.
그래서 바로 제안했더니 바로 덥석 물어버리더라고요.
누가 그런 제안을 했을 때 눈빛이 바뀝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셔서 어? 해봐? 오케이, 가자. 모르겠고 해보자. 하기로 했습니다. 네. <laughs> 무모한 도전 같긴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두 달간 준비해서 하는 있어요?
<laughs> 없죠. <laughs>
어질어질합니다 지금. 하지만 촬영 시작한 것도 한 가지의 목표의식을 갖고 도전했을 때 나오는 그런 성취감들 이런 걸 좀 담고 싶어서 진짜 잘 나가는 선수분들도 다 대표님한테 트레이닝을 받고 셀럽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그 안에서 제일 손가락 안에 드는 제자가 돼야겠다 <laughs> 마음을 먹었습니다.
첫 상담을 하는데 트라이애슬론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거리들이 있거든요. 스프린트부터 해서 올림픽, 그리고 하프, 그리고 킹코스, 이렇게 제일 긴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도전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은 정말 뭐 이거 올림픽 코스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대표님이 만드신 프로그램인데 이제 수영, 사이클, 러닝을 이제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점수 포인트를 해서 기록을 재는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저는 오늘 안 할 줄 알았어요. 이게 저한테 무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첫째가 안전해서 안전하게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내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밑에 홍범석이 밑에 얼마나 내려갈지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제발 올라가고 싶다. <laughs> 여기 센터에 올 때마다 이 기록지가 이게 1층에 이제 붙어 있는데 거기 이제 1등이 이제 홍범석 님이 이렇게 딱 붙어 있더라고요. 저기 위로 올라가고 싶다 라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아, 정말. 그래서 저 수기로 적은 걸 다 한 분씩 내리고 싶다.
예상 포인트는 혹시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남자는 3만 포인트를 넘으면 잘하는 거다. 선수들은 한 3만 5천 포인트 이상이 넘어가요. 민호님은요? <laughs> 목표는요?
저는 한 26,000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사이클을 한 번도 안 배워봤잖아요.
목표입니다. 맞아요. 네.
내려가서 잠깐 사이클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하고 그러고 바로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쵸. 알겠습니다. 저게 저거를 몇 가지, 몇으로 유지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스피드를?
속도를 40만 유지해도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아, 40? 아.
평속 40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홍범석 갈아치운다.
진짜요?
40, 즉 50으로 계속 25분 동안 유지하면 되는데 사실상 불가능.
25? 불가능. 40을 유지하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40을 유지하면 그냥 선수라니까.
아, 그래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거예요.
사이클의 팁은 없어요, 대표님?
사이클은 그냥 무작정 타야 돼요, 지금은.
그냥 인내예요?
원래 팁은 있는데, 근데 지금은 <laughs> 그 팁을 알려드리면 안 되죠.
네. 아, 왜요? 알려주셔야죠. 알려주셔야죠, 대표님. 저 배우고 하는 사람인데.
아니, 지금은 검증하는 거잖아요. 지금 현재 지금 사이클을 처음 탔으니까 아무것도 안 배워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바로 한번 진행해 보는 거예요.
네. 네. 아, 중간 휴식 있잖아요.
보시면. 있죠. 수영 끝나고 나서 5분.
5분. 바이크 끝나면 2분?
끝나고 나서 2분 내에 달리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수영은 본인이 본인 페이스를 정하는 겁니다.
네.
중간에 멈추지 않는 게 더 훨씬 더 중요하니까.
네. 네. 페널티가 몇 점이에요?
20m, 10초당 20m.
20m 엄청나요. 진짜 안 서야 되네요, 진짜. 대표님 몇 포인트 나오셨어요?
저는 34,000점이요.
아, 이분 사기라니까요, 여러분. <laughs> 와, 3만 점 넘을 수 있을까? 와.
29,000점 정도 나오겠네. 거의 3만 가까이 나올 수 있겠다. 그래도 상위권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간다고 하면, 시나리오대로 간다고 하면은.
알겠습니다.
가능하셨죠?
해봐야죠. 오케이. 아, 이제 진짜 농담한 게 아니라 진짜 엊그저께 여기 센터에서 지금 하체가 털려가지고 지금 너무 무거워요, 지금 진짜로. 지금 차에 그 아미노산 있어?
뭘 그렇게 드세요?
먹으면 확실히 달라요.
플라시보. <laughs>
팁 없죠?
팁이 없어요.
팁 뭐 있어요, 그냥 머리 박고 해야지 뭐. 정확해요, 플라시보. 먹으면 플라시보. 가보자고.
파이팅 하시죠.
파이팅!
아, 아니 진짜 잘해야.
진짜 엄청 긴장하는 것 같아.
아니, 긴장은 안 되는데, 아, 발 닿기가 싫은데 닿을까봐.
머리가 여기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페널티가 들어갑니다. 20m 페널티. 여기 이상 넘어가면은 안 돼요, 머리가.
네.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laughs>
자, 시계 보시고 갑니다. 출발! 피디님 몇 번 설 것 같아요?
한 번?
한 번.
한 번?
저는 한 3번, 4번 정도 설 것 같아요. 평소보다 더 못하는 것 같아요. 한 번! 3, 7, 8, 7, 6, 5, 4, 3, 2, 1.
뭐라 밖에서 말하는 거 같아.
자, 페이스 올라옵니다. 둘, 페널티 10, 페널티 10, 9, 허리도 괜찮아. 그렇죠. 땅에 발만 안 닿으면 돼요. 그렇지. 페널티 10, 페널티 10, 9.
뭐야? 와, 씨.
남은 시간 3분. 자, 2분 남았어요. 2분 남았어. 조금만 더 버텨. 페널티 10, 9, 8, 7, 6, 5, 4, 3, 2, 1. 자, 1분 남았어요. 출발! 화이팅! 오케이, 좋습니다. 442m. 자, 5분 내에 출발하시면 돼요. 자, 카운터 갑니다. 사이클은 5분 내에 출발.
아, 씨, 너무 많이 멈췄다. 코치님 나한테 뭐 얘기하는 것 같은 거야.
<laughs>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안 하는데 뭔가 이거 이렇게 해야지 뭐 이런 소리가 들려. 궁금해서 자꾸 머리가 이렇게 들려 막. 아, 내 자신과의 싸움에 진 거야. 이거. 여기서 만회를 해야 되나? 달리기에서 만회를 해야 되나?
사이클에서 제일 점수가 커요.
아, 그래요?
사이클 시간이 제일 길잖아요. 사이클 거리가 제일 길기 때문에 딱 맞아요. 자, 출발합니까? 오케이. 출발! 자, 호흡하고 페이스 조절이 큰 관건이에요. 물 먹어야 돼요. 사이클 타면서도 제일 중요한 게, 경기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물 먹는 수분 보충. 10분마다 한 번씩 물 먹는다고 생각하고 체온을 낮춰줘야 되거든요. 네. 현재 심박수 166. 현재 속도는 40km. 지금 속도 너무 좋아요. 파워도 지금 너무 좋고, 오른쪽 아래 지금 1.5km 간 거예요. 1.5km. 자, 발 멈추면 안 돼요. 끝까지 가야 됩니다. 사이클은 멈추면 안 돼요. 지금 22분 남았어요. 근데 처음 타는 거 치고 너무 잘 탄다.
몇 분대가 제일 힘든가요?
이제 지금 이제 힘들 때 됐어요. <laughs> 지금 힘들 때 됐어요. 지금 심박수가 점점 올라가잖아요. 지금 봐봐, 일어서잖아요, 지금. <laughs> 힘드니까.
이겨내.
지금 정확하게 범석이보다 평속이 빨라요.
네.
속도가 점점 더 올라가. <laughs> 안 힘들어요?
아, 아까 제 수영하면서 화가 났어요. 내 자신한테.
왜요?
계속 멈추니까.
아, 근데 사이클 너무 잘 탄다. 처음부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사이클 기록이라도 나는 탑이 돼보자 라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너무 힘들어하는 표정만 짓는 거 아니에요? 멘트는 하나도 없고.
아, 말을 못하겠네. 2배속으로 돌려. 야, 이거 누가 도전하자고 하면 집으로 도망가세요. 그게 답입니다.
지금 이제 요거는 같은 경우는 항정 상태, 심박수가 쭉 올라가다가 똑같은 힘을 계속 주게 되면은 지금 더 힘들지도 않고 덜 힘들지도 않고 그냥 아무 무아지경의 상태가 돼요. 지금 바로 이 상태입니다. <laughs> 아무 생각이 없는 상태. 원래 요거 테스트 할 때는 <laughs> 음악이라도 좀 크게 틀어줘야 되는데 <laughs> 음악이 없으니까 더 힘든 거예요.
너무한 거 아니야?
더 어려운 상황.
지금 제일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도 지금 평속 40을 잘 지키고 있어요. 평속 40으로 유지하는 게 진짜 힘든데 아무리 25분이라 실내라고 하더라도 사이클 신동, 진짜 사이클 신동. 진짜 평균 파워가 지금 212예요. 진짜 사이클을 지금 처음 타는데 이 정도는 나올 수가 없어요. 엄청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맞아요. 대신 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체전을 나갔는데 바로 결승을 바로 통과해버린 거예요. 처음 나갔는데 그 정도예요, 진짜.
몰라, 귀에 안 들어와 지금 뭐라고 하는지. <laughs> 웃자. 힘들 때 웃으면 안 힘들겠어. <laughs>
힘들어 보이는데 어떡해요? <laughs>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자, 좋아요. 이제 절반 왔습니다. 12분 30초 지났고요.
후.
정도 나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킬로그램 per라서 지금 체중 대비 이 정도면 진짜 잘 타는 거예요. 200와트 넘는 거면은. 오른쪽 제일 위에 보면은 킬로그램 per 와트가 지금 3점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예.
저 정도면은 중급 이상으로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한 4점대를 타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하면은 3점대는 진짜 대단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도 쫄리는데. 제가 김동현 씨 그 유튜브 찍을 때 제가 옆에 들고 다 뛰었거든요. 너무 편하게 뛰었는데 민호 씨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자, 이제 남은 시간 10분 남았습니다.
예.
말도 안 되게 빨라요. 여기서 달리기까지 빠르잖아요. 수영에서 못한 거 다 만회합니다. 자, 15분도 되기 전에 10km를 돌파했어요. 아까 목표치는 넘어갈 것 같아요. 자전거 타고 온 거 아니죠, 어디서?
처음 타봐요, 처음.
뭐라도 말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편집 잘해주실 거예요, 그죠?
<laughs> 뭐라도.
당신들이 나 이거 시킨 거잖아. 내가 와, 아까 수영 만회해야지. 나 진짜 너무 창피했어. 와, 거기 설 때마다 내 자신이 어쩌면 부끄러운지.
그래도 잘 맞췄잖아요. 6번 선 게 어디야? 10번 안 선 게 어디야? 그리고 제일 많이 선 사람은 10번 넘었어요. 12번 정도 못 쳤어. 그거에 비하면은 양호하지.
6번이나 쓰다니. 내 목표는 2번이었는데.
6분 30초. 자, 평균 파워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 212였는데 211로 떨어졌어.
안 힘들어요. 뭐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지금 이거를 즐기고 계시는데요. 안 힘들어요. 뭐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괜히 칼국수 먹었네, 씨. 면 올라오는 것 같아. 진짜 미쳤다, 와. 말 시키지 마요, 지금부터.
아니 너무 잘 타잖아요. 포디움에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좀 해가지고 목표를 잡아도 될 것 같아요. 홍범석 씨가 15.96을 탔는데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멀리 간 사람이 카를로스라고 16.5를 탔어요. 거기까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사이클 기록을 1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눈빛이 바뀌는데. 이걸로 이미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사이클이라도 1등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사이클 처음 탔는데 파워가 지금 말이 안 돼요.
그분들은
선수들 열심히 훈련하는 선수들도 저만큼 안 되는데 이 근지구력도 되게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정신력도 장난 아니고. 봐봐요, 지금 더 올라가고 있어요. 쭉쭉 더 올라가고 있어, 속도가. 자, 300m, 칼로스까지 300m 남은 시간은 1분. 비커스에서 지금 1위, 사이클 기록 1위에 도전합니다. 최민호. 오! 깼어, 깼어, 깼어! 깨버렸어! 처음 하는데 말도 안 돼, 진짜. 16km 910, 5, 3, 2, 1, 3! 16km 97!
와, 큰일 났다. 어떻게 뛰어?
다리 장난 아니죠?
와,
자, 2분 내에 달리기 하시면 됩니다. 달리기는 15분이고요. 속도는 원하는 대로 가시면 됩니다.
큰일 났는데?
수영에서 한 거 다 만회했어. 진짜 제대로 했으면은 홍범석 기록 갈아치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와, 다리가 후들거려.
달리 속도 선택하세요. 2, 1, 출발! 지금 현재 20,190점입니다.
3km 이상 타면 3만 넘네요?
15분 내에 가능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도전을 해봐야지.
2등이 32,300점, 3등이 31,270점.
포디움에만 올라가 보자, 민호야.
4분 20초 페이스 택도 없죠.
I got the bread and I got the juice. I got some dogs and I let them loose. Bring in the storm, and this ain't the Zeus. Walk in the skies, but this ain't the loop. This ain't the truth. We ain't the same, you ain't have a clue. I'm in the game and untouchable.
자, 5분 지났어요.
'Cause I got the flame and this is the proof.
남은 시간 10분.
Told him I told I still want all the smoke. We ain't talking about jokes, we just talking about woe.
자, 현재 1km 지점까지 지났습니다.
I see all of my goals and it's looking like gold.
최민호를 믿는다.
I ain't asking for hope, 'cause I know that it's shown now you see.
첫 번째하고 3만 점이 넘어. 오, 대박이다 이거. 지금 현재 2.1km 지점 지났고요.
This is premeditated, I've been underrated, that's an understatement.
남은 시간은 이제 5분 남았습니다.
I ain't coming later, the abundance came when I allowed my bosom to the living great.
지금 현재 심박은 185 거의 max까지 다 잡았어.
We the one who made it so all in my bag. I that way before I ever raise a white flag.
자, 이제 5분 남았으니까 그대로 밀고 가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Shipping right back, raise the price tag. Chasing down all of these ghosts like crack. Who can really stop me is what I ask.
남은 시간 3분.
Homie, you can never get your time back.
자, 2.7km.
Only me and my reflection fight back.
자, 거의 3km까지 다 왔어요.
Need a nice pack.
홍범석이 3.94까지 뛰었어요. 3.94.
I keep the starters and we going farther like Tito and Philly, you throwing it deep.
상위권에 있는 분들은 거의 다 뛰었어요.
It's only possible through all the obstacles.
3.3km.
I went ahead and I found me some peace.
3.3km는 그냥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It's why my reflection is rocking the cheese.
Back and I'm better than ever. I think I got a vendetta.
자, 남은 시간 1분 30초.
All of the fights getting severed. I told my mama get let up. They not tired of me never. Give me a shot and I
이제 남은 시간 1분 남았습니다.
Back and I'm better than ever. I think I got
자, 다 왔어. 마지막 30초. 오, 속도
Lately I'm tripping like I'm on
15초.
Yeah.
10초 전. 5, 4, 3, 2, 1.
Yeah.
오케이, 430m, 3km, 430m. 오, nice. 오, 대박이야, 대박. 말이 안 되는 기록이야. 지금 수영 빼고는 진짜 다 말이 안 되는 기록이야. 이 숨소리로 남아주세요.
와, 와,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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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가 다 하고 얘기하려고 지금 얘기하는데 나 어제 연극팀 회식했다. 다음에 죽었다. 풀 컨디션으로 뛴다. 와. 3만만 넘겼으면 좋겠다. 3이에요?
자, 맨 뒷자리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0
0? 어, 그치.
8 4.
우리 수영에서 <laughs> 지금 6번을 멈췄기 때문에 1200점이 마이너스가 됐어요.
0이다 0.
3만 480점입니다. 오, 3만 점이 넘었어.
30480.
멋있어.
아, 수영.
대박이야.
수영.
다 갈아치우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처음.
와, 랭킹 포인트 4위.
와! 이게 어디야?
와우.
와.
말이 안 돼요, 지금. 저랑 같이 지금 5번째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4위.
아, 수영 더 잘했어야 되는데. 아.
수영만 진짜 이겼어, 이겼어.
송병석님 이긴 거예요? 이긴 거예요? 우와!
와, 그분도 대박이에요.
병석이 보고 있나? 병석아. 병석아, 졌어, 너. <laughs> 병석아, 졌어, 너.
제가 송병석님 팬인데 진짜.
<laughs> 송병석 졌어.
다시 도전하십시오. 그 위에 세 분도 제가 곧 따라가겠습니다.
그래.
회식만 안 했으면.
회식만 안 하시죠? 어제 회식만 안 했어.
그럼 3등.
내가 이거 다 하고 얘기하려고 그랬어. 이거는 내가 마신 거니까.
아, 그래도 사이클 지금 사이클 기록 1위예요. 말이 안 돼요.
진짜 전 처음 타봐서 이게 지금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어 지금.
근데 잘했어요.
네.
안 힘들었어요?
할만 하던데요? 솔직히 이거는.
아, 그래요?
아까 수영은 진짜로 와, 극한이 왔어요. 극한이.
<laughs> 진짜 저랑 라이딩 나가잖아요.
네.
제가 쏘면은 따라올 것 같아요.
다 내가 다시 깬다 저거. 대표님 코 턱 밑까지 쫓아가면 33까지 내가 만든다. 당분간 내 비밀번호 30480이다.
<laughs> 지금 나이 연령대가 지금 만으로 하면은 33.
33입니다. 네.
조금 힘들 수는 있지는 하지만 거기가 조금 빡센 그룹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가능할 것 같아요. 수영에서 조금 이거를 보강을 해내면은 포디움에 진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충주대회는 나가야 되는 거야. <laughs>
<laughs> 무슨 스타일인지 알겠죠? 날 자극시켜.
사인 하나 하세요.
네. 이겨냈다.
수영이 조금 아쉽긴 한데 여기 마이너스예요.
아, 바보죠, 바보. 그러니까 이게 다 핑계고 훈련을 못했다는 증거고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목표의식이 생긴 거예요. 어떠셨어요? 저 처음 도전한 거.
너무 멋있었어.
진짜 괜찮았어요?
사나이 3만 점.
이겼다. 3만 점 이겨야겠다. 제 목표였거든요. 3만 넘기.
아까 전에 처음에 목표가 26,000원이었는데.
26,000.
그런 건 저희 부모님이 항상 말씀하셨어요. 사람은 겸손해야 된다. 겸손하고 이제 기록 세우고 올해 대회 나가기로 했으니까 좋은 그 기록 내기 위해 사실 저는 목표도 세우고 또 건강하기 위해 운동하는 거니까 부상 없이 올해 잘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감사했습니다. 이번 주 또 다시 오겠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훈련하러 이겨낸다.
바이바이. 제가 장담하는데 충주대에서 2시간 30분 안에 들어옵니다.
자꾸 말 걸지 말라고. 눈빛으로 말 걸지 말라. 저 지금 말을 못 하겠더라고. 내가 끝나고 얘기한다고 했잖아.
하기 싫다 하더니.
그러니까요. 하니까 또 재밌네. 운동 더 하고 싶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좀만 쉬었다.